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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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헬콤, 헬콤, 헬콤.
뭐야. 아저씨 뭐예요?
오, 씨.
오.
아유, 쉽구만. 아이, 아이, 아이.
너무, 너무, 너무 재밌게 하셔서 화를 못 내겠어.
아이. <laughs> 아이.
쉬, 쉬우면 먼저 가실래요? 먼저?
어, 갈까요?
에, 먼저, 먼저 오세요, 먼저 오세요.
<laughs>
강공 페이크 잡기!
오! 오!
아니.
오! 이리 와. 이씨.
사망의 일기였는데.
저 부활 한 번만요.
아, 이게 안 되네?
네? <laughs> 부활 거부하셨어.
아, 이거, 나 캐, 캔슬하려 했는데.
Nice nice nice. 까비.
으, 역시 발키리.
와, 씨.
너무 무서워.
맵슈터 없나? 없네?
이번엔 저 먼저 가겠습니다.
네.
이렇게?
어, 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이 니켓 방해하고 있어, 저쪽에서.
아, 가요 거기까지? 아, 오케이.
네. 라군되면 보여요.
쏘리.
아, 안 되네, 계속.
떠야스던.
나 뭐하냐? <laughs> 나 뭐하냐? 아, 상단 약골 잘 쓰다가 갑자기 안 쓰네요? <laughs>
한 대도 안 때리셨어요, 방금.
오, 나이스.
아, 캔슬 할걸.
에이.
아, 준비 자세 바로 들어오네.
보통 하이랜드 뉴비들이 저거 당해요. 준비자세 때 공격이 되게 취약해가지고 패링을 안 쳐요. 아우. 아무 아무 아, 아, 미안.
아, 먼저, 먼저 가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Nice. Nice.
No. 아, 뭐야? 왜 뒤로 가 갑자기?
Nice.
응?
간다!
안돼. 어, 하이랜드 어렵다.
아, 제기랄. <laughs> 너무 어렵다. 와, 이것도 안 막아져.
자, 발키리 야타 세 번 당했습니다.
아,
세 번.
아, 발키리 너무 어려워. 진짜, 진짜 발키리. 그리고 제가 평소에 상대하는 발키리랑 또